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이쌤이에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옛날 옛날 이야기로 오늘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의리를 지킨 선비. 강원도 산골마을에 한 선비가 살고 있었어요. 선비는 마을에서 으뜸가는 부자였지요. 하루는 서울에서 나그네 한 사람이 찾아와 서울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정말 서울이 그렇게 살기 좋은 곳이오?
귀가 솔깃해진 선비는 많은 돈을 마련해 서울 구경을 떠났지요. 서울에 올라온 선비는 으리으리한 모습을 보자 마음이 들떴어요. 그래서 가장 비싼 음식과 값나가는 옷만 입고 돈을 흥청망청 쓰면서 서울 구경을 하기 시작했지요. 선비는 이렇게 사람들과 마음껏 놀면서 3년을 보냈답니다. 3년 동안 돈을 물쓰듯 쓴 선비는 마침내 돈이 다 떨어지고 밥값까지 밀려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며칠만 시간을 주십시오.
떵떵거리던 선비는 돈을 내놓으라는 주인에게 사정하고는 고향집에 빨리 돈을 붙여달라고 편지를 띄웠어요. 하지만 돈은 오지 않고 집안 식구가 모두 죽어가니 빨리 오라는 편지만 날아왔지요. 선비는 주인에게 고향에 가서 돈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고 서둘러 고향집으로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집에는 낯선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동안 서울로 돈을 붙이느라 그 많던 땅과 집까지 팔았던 거예요. 식구들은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에서 어렵게 살고 있었어요. 식구들은 며칠을 굶어 다 죽어가고 있었지요.
선비는 서울에서 돈을 함부로 쓰고 살았던 지난날을 크게 뉘우쳤어요. 며칠을 궁리한 끝에 선비는 예전에 자기가 도와주었던 이웃마을 친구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그 친구의 집을 찾아가 사정했어요. 친구는 쌀 5썸 값의 큰 돈을 선뜻 쥐어주었어요.
고마워이, 정말 고마워이, 고맙소.
선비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을 사람들을 만나 어머니께 전해달라고 돈을 맡겼어요. 그리고 그동안의 잘못을 씻으려고 독약을 사가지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산속에 들어간 선비는 자신의 잘못으로 식구들까지 고생시킨 것을 후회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고는 눈을 딱 감고 독약을 마셨지요. 아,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선비가 몸이 으슬으슬 추워 눈을 떠보니 캄캄한 밤이었어요. 선비는 독약을 먹었는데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게 이상해서 여기저기를 살피는데 이야기 소리가 도란도란 들려왔어요. 깜짝 놀라 소리나는 쪽을 보니 두 명의 아리따운 처녀가 초롱불을 앞세우고 다가왔어요. 처녀들은 선비 앞에 다가와 말했어요. 선비님, 저희를 따라오시지요.
이 처녀들은 저승사자가 틀림없다.
이렇게 생각한 선비는 망설이지 않고 따라 나섰어요.
아니, 여기가 어디요?
두 처녀가 걸음을 멈춘 곳은 대골같이 으리으리한 기와집 앞이었어요. 기와집의 12대문을 차례로 열고 들어서자 예쁜 색시가 마당까지 달려나와 맞이했어요. 서방님, 어서 오십시오.
어떻게 날 알고서?
저는 천리를 불지 압니다. 서방님은 잠시 동안의 잘못으로 재산을 모두 잃고 죽으려 하니 보다 못해 제가 이리로 모셨습니다. 색시는 선비를 정성껏 모셨지요.
한 해, 두 해, 세월이 흘러 골짜기에 철쭉이 눈부시게 핀 어느 날이었어요. 세월 가는 줄 모르던 선비가 철쭉을 보고 색시에게 물었어요.
오늘이 며칠이오?
3월 11일입니다.
어쩌나 열아울에가 아버지 제사인데.
선비는 예쁜 색시에게 빠져 3년이 훨씬 지난 뒤에야 집에 갈 생각을 했어요. 선비가 고향집에 돌아와 보니 초가집에서 살던 식구들은 옛집을 되찾고 예전보다 더 많은 논밭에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었어요. 선비는 식구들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었지요. 그러자 어머니가 말해주었어요. 해마다 섣달 그믐이면 어떤 색시가 찾아와 많은 돈과 비단을 주고 갔단다. 그래 그 돈으로 땅과 집을 되찾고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아버지의 제사를 지낸 선비는 다시 집을 나섰어요. 떠나올 때 색시가 시킨 대로 음식을 전혀 먹지 않고 식구들이 붙잡는 것도 뿌리치고 나섰지요. 어두운 산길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얀 할아버지가 선비 앞을 막아섰어요.
난 내 할아버지의 친구다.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는 오늘 밤 안에 죽게 된다.
할아버지는 색시에 대한 비밀을 이야기해 주고는 색시를 죽이는 비결을 단단히 일러주었어요. 선비가 집 안으로 들어가니 대문마다 큰 구렁이들이 자고 있었어요. 안방에는 색시가 커다란 구렁이가 되어 몸을 칭칭 감은 채 쿨쿨 자고 있었지요. 선비는 겁이 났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여보라! 여보라!
하고 큰 소리로 불렀어요. 그제야 구렁이들이 다시 사람이 되어 선비를 맞이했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선비는 구렁이가 사람으로 변해서 자기를 도와준 일을 생각하니 앞이 캄캄했어요.
다음날 아침 색시는 여느 때보다 더 맛난 음식을 차려와 자꾸 먹으라고 했어요.
지난밤에 만난 할아버지는 색시가 주는 밥을 세 번씩 씹어 색시 얼굴에 뱉어야 산다고 했는데.
하지만 선비는 은혜를 갚지는 못할 망정 색시를 죽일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는 그냥 꿀꺽 꿀꺽 삼켰지요. 아홉 번째 밥 숟갈을 떠서 씹어 삼키려는데 색시가 소리쳤어요.
서방님, 어서 창밖에다가 뱉으세요.
선비는 색시가 시키는 대로 창밖으로 뱉어버렸어요. 그러자 창밖에서
쿵 하는 소리가 나더니 큰 지네 한 마리가 죽어 나자빠졌어요.
색시가 따뜻한 눈길로 선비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어요. 서방님, 저는 저 지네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지네는 저를 죽여야 용이 될 수 있고 저는 어려운 사람 100명을 도와주어야 용이 될 수 있거든요. 서방님이 100명째 되는 분이에요. 그제야 선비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저를 헤아리는 서방님의 깊은 마음 덕분에 이제 용이 되어 하늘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방님은 고향으로 돌아가 새 사람이 되어 열심히 일하며 행복하게 사세요. 이윽고 안개가 자욱해지더니 색시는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어요. 집으로 돌아온 선비는 성실하게 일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러분, 오늘 얘기 어떠셨어요? 재밌었다고요? 그럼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 만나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읽고 싶거나 듣고 싶은 이야기책이 있으면 댓글로 신청해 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재미있게 읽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